잡았다, 잡았다.
오! 오! 와! 와! 오! 아!
잘해.
와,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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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쟤네 왜 이래? 와, 쟤네 왜 이래? 아, 일 분. 오! 오, 아.
성훈.
와, 까비.
정상 나이스 마무리까지.
<laughs>
아, 재욱이 형 마무리!
아.
와.
와.
내가 커버 좀 해줘. 뒤에 뒤에부터. 재욱이 형.
아.
너한테 가지도 않는데. 천천히 천천히.
그 그러니까 아프지.
올라와 올라와.
저런 거 하니까 아프지.
동석이도 있어.
아가?
어.
어, 나이스.
없는데 왜?
나갔어.
재욱이 형 뒤에 한 명.
오, 잘 잡았다. 오, 와!
와.
마무리해도 되겠다 이거. 마무리해도 되겠다 이거.
잘했다.
반대 있다.
아, 박자.
반대 있다.
아, 박자.
나이스.
마무리.
와, 완벽했다.
에이스 에이스. 아, 마피아다. Nice. Nice 재혁이 형. 재혁이 형.
어.
Nice pen, nice pen. 아이고! 성공!
이거 아니야? 와! 아, 나이스!
아우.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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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먹었다.
나이스.
와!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걸리면 골. 나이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걸리면 골.
자, 마무리.
아이고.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형. 헤이. 형 뒤에.
오.
아이고.
쟤 열려 있잖아. 다 왔는데 야 그래도.
마무리.
뒤에 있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샷.
정직하잖아.
이건 네가 해.
마무리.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경민 마루.
경민 가자.
하면서 잘 받는다.
가자 이거 넣으러 가자. 넣으러 가자.
오, 나이스.
돌아서.
나오죠.
까비.
나오죠.
까비.